광주매일신문 창조클럽 아카데미 제십육 강이 지난 십팔 일 오후 북구 광주시립미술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은 여느 강연과는 달리 가을밤을 문화예술로 물들이는 도슨트와 함께하는 미술관 산책이란 주제로 미술전시 관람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현재 광주시립미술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천십육 광주비엔날레 기념 한국대만 현대미술전과 정영창 작가 개인전 및 시립미술관 소장품전인 하정웅 컬렉션, 여인의 초상전 등 세 전시를 관람했습니다. 윤익 광주시립미술관 학예연구실장은 조직의 리더로서 조직 구성원과의 문화 공감대 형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현대미술 관람을 통해 좋은 창작에너지를 받을 수 있다며 문화 소비를 통한 문화 매개 역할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석한 창조클럽 아카데미의 원우들은 미술 전시 관람을 통해 원우들 간의 문화적 공감대가 형성돼 뜻깊었다며 앞으로도 일상을 벗어난 문화 힐링을 통해 문화적 감각을 높이겠다고 전했습니다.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